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지하수 석회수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물을 좋은 물로 바꿔드리고 또 건강을 책임지고 지하수에 대해서 또 일반수에 대해서 정수를 할 수 있는 에스엠텍 스마트테크입니다. 물은 사람의 생명의 기본이기 때문에 좋은 물을 마시는 것은 그만큼 내가 건강해질 수 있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하수는 이제 우리가 육지 쪽에서 많이 석회수 문제 때문에 문의가 오고 그러는데요. 지하수에 석회질이 있으면은 그릇을 닦거나 또 유리그릇을 닦거나 닦은 후에 흰 반점 같은 게 생기고 흰 무늬가 생기죠. 그런 건 석회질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또 포트 같은데 물을 끓이거나 유리 포트에 특히 끓여서 테스트하면 됩니다. 그리고 끓이면은 한참 또 끓이죠. 한 일, 이 분 끓이면은 흰 앙금이 생기거나 물이 뽀얗게 됩니다. 이건 석회질이 많기 때문에 그러고요. 지하수에 있는 석회질은 칼슘 성분인데 칼슘 성분이 마그네슘하고 항상 같이 있죠. 근데 칼슘이 예를 들어서 백이십오면 마그네슘은 한 사십, 육십, 칠십 뭐 이렇게 평균적으로 그렇습니다. 우리가 경수라고 하는 거는 칼슘이 리터당 백이십오 밀리그램 이상이면 경수, 그 이하면 연수라고 합니다. 근데 칼슘은 이제 알칼리수를 만드는 기본 요건이 되죠. 칼슘 성분이 물에 섞여 있으면 알칼리수가 되는데 과다하게 섞여 있으면 안 먹는 것보다 못하다. 그래서 많은 양을 복용하면은 결석이 생기고요. 담석, 소화불량, 다른 연구에 의하면은 또 심각한 질병도 불러일으키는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정수시 문제가 total, 티디에스 total에서 칼슘이 플러스가 되어 있는데, 토탈이라는 거는 티에스에스 total sludge라든지 다른 또 부유 물질이라든지 다른 또 이온화된 물질을 다 합쳐서 토탈이라고 합니다. 그 중에서 다른 물질들은 물을 뻗시게 또 경수화시키는 작용을 거의 하지 않고 칼슘이 대부분 물을 경수화시킵니다. 그래서 정수할 때 칼슘, 마그네슘을 중점적으로 정수를 하죠. 이걸 밖으로 버리죠. 그런데 이제 문의를 하고 하는 분들이 토탈이 사백이었는데 예를 들어서 정수한 후에 이십밖에 안 떨어진다. 삼백팔십이 나온다. 티디에스가.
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정수하기, 정수 설비를 하기 전에 이제, 어, 말씀을 드리고 그러는데, 그러면은 삼백팔십 나온 물하고 정수하기 전 물하고 머리를 감든지 빨래를 하든지 손으로 한번 만져서 어느 게 부드러운가 한번 직접 체험을 해보세요 했을 경우에는 정수한 후가 부드럽고 빨래도 잘 되고 좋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그게 정수가 되는 겁니다. 말씀드렸듯이 티디에스 개념하고 칼슘, 마그네슘을 제거해서 연수화시키는 그 개념하고 분리를 하셔야 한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사용 시간도 여제들은 항상 일 년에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능력이 떨어지죠. 그래서 어, 사용 시간도 비례 정수 능력을 항상 체크해야 되고요. 또 칼슘, 마그네슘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하신다면은 빨리 이해가 가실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속초 수돗물하고 제주도 수돗물하고 저희들이 테스트를 한 게 있습니다. 수질 검사를 한 게 있는데, 제주도 수돗물은 수돗물이 아니고 지하수입니다. 제주도는 그 안에 어, 현무암 그 밑으로 이제 정수를 해서 쭉 내려가서 정수가 된 물이죠. 그 자체가. 미국에서 그 물 나이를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제주도 물은 팔 년에서 이십이 년 된 것도 있답니다. 물이. 이게 물이 이제 썩지 않고 그 안에서 그렇게 정수가 돼가지고 이십이 년 동안 있을 동안에 상태가 좋다면 대단히 좋은 물입니다. 그건 세계적으로 알아줄 수 있는 물인데, 거기에 티디에스, 총 티디에스를 재면은 이십오, 삼십이 나옵니다. 이십오, 삼십. 제주도 물은요. 그러면 제주도 물이 칠 점 팔, 팔 점 이 알칼리수인데 총 티디에스가 삼십 정도, 이십 정도 나오면은 나머지 부유물질은 거의 없고 칼슘 성분과 마그네슘 성분이 한 사십, 오십, 육십 퍼센트 차지하지 않나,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제주도 물은 커피 뽑을 때 사용하는, 또 음식물을 만들 때 기본이 되는 게 물인데, 그 물이 저렇게 좋은 물로 음식을 만들면 맛이 훨씬 좋아지고 사람에게도 이롭습니다. 광역 상수도 내지는 이 광역 지역 내지는 안동 경북 지역에 이 석회수가 많이 나오는데요. 그런 물과 비교를 하면은 아주 좋은 물이죠. 그래서 생활용수라든지 음용수는 당연히 정수를 해야 되지만 생활용수도 정수를 하고 그런 석회 성분이 옷을, 비싼 옷은 또 빨 수도 없습니다. 그 빨아서 그 다 옷 망가지는데 빨겠습니까? 옷도 어, 부드럽게 하고 또 생활용수에서도 좋은 물을 사용할 수 있게 칼슘, 마그네슘을 제거한 후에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칼슘, 마그네슘이 우리, 우리에게 필요한 유기물질이고 어, 미네랄 성분입니다만은 저게 저렇게 과다 나오는 거는, 과다 용량 또 복용하는 거는 권장하지 않습니다. 우리나라의 석회질에 대해, 석회에 대해, 석회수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아, 어디까지, 또 미국도 그렇습니다만 몇 밀리그램 이상 섭취하지 말아라 하는 그런 기준은 아직 없습니다. 그렇지만 미국도, 미국이 좀 저희들보다 더 심합니다. 석회질이. 어, 복용 시 그런 질병과 결석, 소화불량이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굉장히 정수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, 또 미국 자체 내에서 어, 생산하는 석회만 전문으로 걸러내는 소용량, 소용량 그런 필터들도 있습니다. 저희들도 가지고 있습니다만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고요. 석회질에 대해서 너무 과다 복용을 하지 말자 하는 그런 취지에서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오늘은 어, 지하수에 섞인 석회수, 그 석회수를 또 어떻게 정수하느냐 그런 문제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나눠봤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